대부분 분들이 그래요. 내가 얼마나 전생에 죄를 많이 져서 지금 이 생에 와서도 내가 이렇게 나, 남편이고 자식이고 부모고 내가 먹여 살리느라고 아주 등골이 혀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근데 그게 꼭 업보만은 아니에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네.
이번 질문은 여성분들이 가장이 되어서 집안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 팔자.
네. 네.
난 그러기 싫은데.
아, 그렇죠.
난 그냥 편하게 살고 싶은데.
그렇죠. 그렇죠. 많은 분들이 아마 그런 생각을 뭐 해보시면서 지내셨던 게 아마 많으실 거예요.
음,
근데 이게 뭐다 뭐다라기보다 일단은 전생에 이것도 어차피 내가 가져오는 팔자이기 때문에 전생을 논하지 않을 수는 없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전생에 내가 죄를 지었던 아니면 어떤 일을 해왔던 그게 현세에 와서도 약간의 이어졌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 내가 왜 굳이 내가 꼭 나가서 일을 해야지만 먹고 살 수 있고, 하물며 남자가 남편이 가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가사일까지 해가면서 벌어야 되나, 이런 뭐 종착점에 와서 좀 많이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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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첫 번째로 그 왜 내가 그렇게 해야 되냐.
음,
자, 과거에 예 전생에 내가 빌던 사람일 수도 있어요. 자, 빌던 사람은 이게 워낙 공덕이 좋아서 좀 더 내가 성인이 되고 좀 더 공부를 많이 했으면 이런 분들은 말 그대로 내 자손한테 내가 조상이 돼서 내가 신으로도 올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돌아가신 조상 중에 원력이 깊고 높으신 분들은 신으로도 오세요.
음, 음,
근데 그러지 못하고 그 정도의 원력은 안 되지만 말 그대로 내가 어느 정도의 공부도 하고 하면은 내가 이 자손한테 가서 어느 정도 베풀면서 살게끔 그거는 도와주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나를 도와주고 살려주려고 온 게 오히려 본인이 느낄 때는 고달픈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조상에서는 남을 돕고 남을 이렇게 하고 말 그대로 뭐, 응?
음,
죽은 자 살리는 활인공덕하고 뭐 급수, 응? 목마른 자, 응? 물 줘서 하는 급수공덕하고 뭐 이러고 살아라 이렇게 해서 왔는데 정작 내가 먹여 살릴 게 내 자식, 내 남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네, 뭐 부모, 뭐, 네,
그렇죠. 내 부모. 그러다 보니까 내가 결국엔 내가 희생해서 먹여 살려야 되는 팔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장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꼭 내가 전생에 업이 많아서 업보가 많아서 이래야 되냐, 대부분 분들이 그래요. 내가 얼마나 전생에 죄를 많이 져서 지금 이 생에 와서도 내가 이렇게 나, 남편이고 자식이고 부모고 내가 먹여 살리느라고 아주 등골이 혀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음,
근데 그게 꼭 업보만은 아니에요.
음,
그렇게 조상에서 본인이 말 그대로 마음 편하게 먹고 살면 누구나 다 좋겠죠. 근데 본인이 그거를 안 하고 살면 오히려 본인이 죽기 때문에 그걸로 하나의 어, 맞고 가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오히려 마음이 편하신 거예요.
아,
말 그대로 사람이 어느 정도의 그 공덕은 쌓고 가야 되거든요.
음,
근데 남한테 쌓기에는 내가 역량이 부족하고, 그러면 가족한테 하면 나한테 그렇게 공덕을 쌓고 가기 위해서는 내가 더 일을 하고 벌고 나서야 되는 상황이 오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내 팔자가 박복하구나 생각하시기보다, 아, 내 팔자가 너무 좋은 팔자다 보니까 고생을 시키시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내용에 대해 공감하시는 분들이, 선생님, 그러면 제 팔자 이런, 이런 거 알았어요.
네네. 네네.
그러면 좀 어떻게 해야 꽃을 피울 수 있을까요?
일단은 이런 팔자들, 이런 분들은 다른 건 없어요. 일단은 본인도 마음을 좀 평정을 가지셔야겠지만, 요즘에는 한집걸러 선생님들이 계세요.
음, 음,
어, 진짜 가서 마음이라도 그렇고 초 하나라도 켜고 말 그대로 돈 만 원이라도 보시하셔가지고 그냥 마음속에 비세요. 내 팔자가 이러니까 뭐가, 뭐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어차피 도와주는 거, 응? 좀 좋게끔, 저도 좀 편하게끔.
음,
그러면 분명히 두 가지 일 해야 될 거 한 가지 일만 해도 먹고 살게끔 되고, 내가 두 번 나갈 거 한 번 나가도 되고, 이런 식으로 안정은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운을 아예 바꿔서 나는 진짜 남이 벌어다 주는 거 먹고 살고 싶어요 했을 때 그거는 안 돼요.
음,
예, 그렇지는 않아요.
음,
그러니까 그 꿈은 버리시고 차라리 내가 덜 가겠다, 덜 저기 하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 부분은 맞고 가겠다 하시면, 그렇게 하시면 나름대로 좀 좋아지는 부분은 분명히 생기고 좀 안정이 돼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도 좀 느끼실 거예요, 나중에는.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좀 마음이 편해지고 가는 게 좀 쉬워졌구나.
음.
예, 그러니까 너무 원망만 하지 마시고요. 어, 가까운 선생님들 찾으셔가지고 좀 기도도 해보시고 좀 빌어보세요. 그러면 아마 좋은 역할로 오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